김일승의 연음의 달인 시간입니다. 오늘은 연음이지만 간단한 과일 이름을 통해서 R 발음을 살릴 수 있는 두 가지 과일 이름을 준비했습니다. 오렌지, orange, 딸기, strawberry 이 두 가지를 오늘 발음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영어 발음 전문가 김일승입니다. 제 영상을 항상 찍을 때마다 첫 멘트가 항상 안녕하십니까? 영어 발음 전문가 김일승입니다. 라고 하면서 항상 연음을 가르쳤죠. 왜냐면 이제 영어 발음의 중요성은 다 알고 있더라. 하지만 발음보다 더 중요한 것, 발음을 전제로 하고 그리고 중요한 것이 바로 연음, linking sound라고 제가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 한 해를 제가 완전히 진짜 물심양면 노력해서 연음의 길을 반드시 이 대한민국 모든 영어 학습자들에게 널리 알려보고 싶다, 영향력을 끼치고 싶다라고 생각해서 연음의 달인을 시작하고 있는데 기초 발음이 안 되시는 분들을 의외로 많이 봤습니다. 특히 오늘 R 발음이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과일 두 가지, 오렌지 그리고 딸기 이 두 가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전에 어떤 티비에서 어떤 외국인이 이 한국 사람이 영어를 잘 하는 사람인지 안 하는, 못하는 사람인지, 영어를 쓰는 사람인지 안 쓰는 사람인지 파악하기 위해서 뭐 영어를 시켜보지도 않고 이거 딱 한 단어만 하더라고요. 바로 이 단어를 시켰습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을 원어민처럼 만들어 드릴 오렌지였습니다. 오렌지를 다 시켜봤더니 다 오렌지, 오렌지, 오렌지 <laughs> 난리가 아니었어요. 정석적인 발음은 orange.
Orange,
다시 한번 orange.
orange,
이렇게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 어떻게 하면 되느냐? 일단 쉬워요. R 발음을 살리세요. 어떻게? Or, A 혹은 B 할 때 or를 해보세요. Or, or 됐나요? Or R 발음 하고 있다가 그 상태에서 inch, or, inch 이걸 그대로 붙이십니다. 자, 해보시죠. Orange, orange 되시나요?
orange, orange,
다시 한번 orange.
orange,
자, 한 번만 더 orange.
orange.
좋습니다. 자, 딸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Strawberry, very very strawberry 주세요. 이렇게 하지 마시고 very berry strawberry 주세요. 이렇게 <laughs> 어떻게 하면 되느냐? 일단 S T R A W를 먼저 합니다. Straw.
Straw,
자, straw가 아니라 저처럼 입술 모양 straw.
straw,
입술이 모아지지 않습니다. 그리고 한 번에 소리 냅니다. Straw.
straw.
됐습니다. 그 다음에 곰. 곰 있죠? 곰을 발음하세요. Bear, bear. 그 다음에 E, Bear, E. 해보세요. Berry.
Berry,
그렇죠. 다시 한번 berry.
berry.
좋습니다. 이 세 개만 붙이면 돼요. Straw, bear, E. 자, 해보시죠. Strawberry, strawberry.
Strawberry, strawberry,
다시 한번 strawberry.
strawberry,
되죠? 되죠? 그 느낌을 제가 전달하고 싶은 거예요. 여러분이 뭐 혀가 굳었다, 발음 안 좋은 사람들의 대부분의 핑계, 나는 혀가 굳었어, 나는 혀가 짧어. 지금 제가 방금 strawberry 만들어 드렸고 orange 이런 거 제가 만들어 드렸잖아요.
Orange,
발음이 좋아지셨죠? 자, 혀가 짧았나요? 혀가 굳으셨나요? 아니잖아요. 발음하는 방법을 몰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제발 이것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. 발음하는 방법을 알면 된다. 모르면 안 되고 알면 된다. 아시겠죠? 다시 한번 오렌지 orange입니다. 자, 해보시죠. orange.
orange,
다시 한번 orange.
orange.
됐죠? Or하고 inge입니다. 자, 딸기 해보겠습니다. strawberry.
strawberry,
다시 한번 strawberry.
strawberry.
좋습니다. straw, bear, e. 끝이에요. R 발음은 리을 발음이 아니기 때문이죠. 앞으로도 연음의 달인이지만 틈틈이 제가 여러분의 발음을 분명히 원어민과 흡사하게 만들어 드릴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 영상만 잘 따라오시고 그리고 저 영어 발음 전문가 김일승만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알맞은 그리고 정말 여러분이 우와 이거 진짜 된다 이런 느낌이 들 만한 좋은 팁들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어 발음 전문가 김일승이었습니다.